풀어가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.
네. 네, 지금은 바운드가 세 번이 튀었네요.
네. 네, 배명호 선수가 이한중 선수가 또 베이스라인에서 기다리고 있는 모습을 보고 짧게 슛을 놨는데 그게 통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저런 부분들이 이제 상대방의 어떤 위치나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면서 변주를 줄 수 있는 그런 공격이라고 봐야겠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이번엔 또 반대로 안철영 선수가 좋은 쇼트 공격을 성공을 시켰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확실히 지금 배명호 선수와 안철영 선수가 지금 S등급 선수로 양 팀의 그 나름대로 어떤 구력을 가지고 있는.